자, 첫 페이지, 구글 첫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제 검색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검색이야 인터넷 여러분들 많이 하셨으니까, 그쵸? 어느 정도는 하실 줄 아실 거예요. 근데 구글에서 검색하는 건 특별히 구글링이라고 부릅니다. 구글링. 구글링이라고 불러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었냐? 구글 검색에는요, 기능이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다양한 기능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구글로 오셔서, 근데 여러분들 지금처럼 뭐 국민은행, 뭐 서점, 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을 배경 뭐 이런 거 검색해서 여러분들 쓰시면 되는데요. 자, 어, 우선 검색을 하나 해볼게요. 자, 계룡시청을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계룡시청 검색. 검색을 하고 나시면 요 아래쪽에 메뉴들이 나옵니다. 지금 전체가 파란색으로 돼 있으니까 전체 다 검색 결과가 나왔다는 뜻이고요. 나는 지도만 보고 싶습니다. 그럼 지도만 눌러, 지도를 누르시면 지도가 나옵니다. 이미지 누르시면요, 이미지만 나와요. 뉴스 누르시면 뉴스에 관련된 것만. 동영상 누르시면 동영상, 예, 계룡시청과 관련된 동영상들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뭐 쇼핑, 계룡시청과 관련된 뭐 쇼핑이라든지, 예, 도서라든지. 그래서 요것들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더 빨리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전체가 나오셨을 때 이제 쭉 이렇게 내려보실 수도 있지만, 예, 여기서 이런 옵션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더 원하는 어떤 결과를 빨리빨리 예, 찾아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네요. 톱니바퀴 모양. 여기를 눌러보시면, 자, 혹시 이제 뭐를 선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숨기는 기능도 있고요. 고급 검색이라는 거 한번 가볼게요. 고급 검색. 자, 그러면, 자, 제가 계룡시청을 검색하는데 더 세부적인 항목을 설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세부적인 항목을. 그래서 예, 다음 단어나 문구를 정확하게 포함해야 된다. 그래서 계룡시청에 관련된 검색들이 나오시는데, 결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더 어, 정보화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들어간 것만, 이 계룡시청과 함께 정보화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들어간 것만 어, 검색해 줬으면 좋겠다. 그럴 때 이제 여기다 쓰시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따옴표로 묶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계룡시청과 관련돼서 또 연관돼서 계룡역이랑 같이 검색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계룡시청이나 계룡역 둘 중에 아무거나 검색할 때 둘 중에 하나만 걸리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보화란 단어는 계룡시청 안에서 꼭 정보화가 포함된 것만 나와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니면 제외시킬 단어가 있어요. 제외시킬 단어가 있어요. 음, 그러면 제외를 시킬 때 사용하시는 건데 이때는 빼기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빼기. 자, 그 다음에 숫자의 범위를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 숫자의 범위를 자, 예, 계룡시청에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만 하시잖아요. 계룡시청에 있는 여러 가지 결과 중에 요 연도 사이에 있는 것만 결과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고급 검색이란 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인터넷 검색해 보셔서 알겠지만 뭐 사이트 검색할 때야 바로 나오니까 상관이 없으세요. 그런데 좀 세부적으로 어떤 검색 결과를 이제 꺼내려고 했을 때 결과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찾아내려면 되게 어렵단 말이죠. 그럴 때 구체적으로 하는 게 고급 검색입니다. 고급 검색 제가 보여드리면서 따옴표 기억해 주세요. 빼기 기억해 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요게 연산자예요. 연산자. 연산자라는 건 수학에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걸 연산자라고 부르잖아요. 검색할 때도 이런 연산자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거 따옴표를 묶어주면 그 단어는 반드시 들어가도록 한다라는 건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어떻게요? 따옴표하고 서울하고 따옴표 닫고 소녀상 해볼게요. 자, 서울이라는 말을 붙이는데 따옴표를 넣어서 소녀상을, 어, 서울, 소, 소녀상 하는데 그냥 서울 소녀상 할 수 있어요. 그럼 서울, 그냥 서울 소녀상 하면 서울 소녀상도 나오지만 그냥 소녀상 관련된 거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따옴표로 서울을 묶잖아요. 그럼 서울이란 말이 반드시 들어간 것만 결과를 검색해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 보시면 예, 서울이란 단어가 지금 여기 서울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는 것만 골라서 예, 이렇게 찾아주고 있습니다. 반대로요. 반대로요. 그 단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 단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거예요. 제가 삼성이라고 하고 검색을 해볼게요. 삼성. 삼성전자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삼성 라이온즈도 나오고 또 쭉 계속해서 보시면 뭐 삼성 어, 또 인재상 뭐 여러 가지가 나올 거예요. 삼성에 관련된 거. 근데 나는 삼성전자를 빼고, 아, 나는 삼성전자 말고 다른 걸 검색하고 싶은데 삼성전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제일 저기가 하니까. 그래서 삼성이라고 치고요. 빼기 삼성전자라고 해볼게요.
삼성 빼기 삼성전자. 삼성을 검색하는데 삼성전자는 빼고 좀 검색해줘봐. 그러면 에이, 광고만, <laughs> 광고는 나왔는데, 자, 삼성화재 나왔고요. 그쵸? 예, 삼성 라이온즈 나오고 삼성생명 나오고. 예, 아까는 삼성전자가 쭉 다 있어가지고 나머지를 볼 수가 없었는데 중간중간 이제 이런 거는 광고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광고 나오는 거고요. 자, 삼성화재 나오고, 예, 삼성 라이온즈, 삼성생명, 어, 삼성 자동차 이렇게 해서 어, 전자가 아닌 다른 것들이 나오죠. 삼성전자 빼고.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제가 시계를, 시계를 검색해 볼게요. 시계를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이제 다양한 시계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예. 시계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시계를 이만 원짜리 시계를 좀 사고 싶어요. 이만 원대 시계를 사고 싶어요. 너무 싼가요? <laughs> 십만 원대라고 할까요? 키보드 상에는 지금 원 표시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 한글에 리을을 한번 쳐보세요. 한글에 리을을 치시고 키보드에 있는 한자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기호들이 나옵니다. 자, 달러, 달러는, 달러 사인은요, 사 위에 있어요. 그래서, 어, 달러로 검색하실 때는 그냥, 어, 쉬프트 누르고 사, 숫자 사를 누르시면 달러 사인이 나오는데, 원은 이제 표시가 없기 때문에 키보드 상에 리을을 누르시고 한자 키를 눌러보시면 여기 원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십만 원 하고 엔터를 쳤더니 십만 원, 요거는 광고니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십만 원, 십만 원, 그죠? 예, 십만 원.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관련된, 예, 금액을 확인하셨을 때 그런, 음, 금액적인 거를 검색하신다. 그때 여기 이렇게 원 표시, 달러 표시, 뭐 N, N 표시 이런 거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 사이에다 제가 점점을 넣었어요. 점점, 점점을 넣고 하시면 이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란 뜻입니다. 이 점점을 넣으셔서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에 이걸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기간으로 했었으니까 우리가 기간으로 해보면 계룡시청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점점 눌러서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천십 년도부터 예, 여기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이렇게 해서 이천십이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래서 예, 연도를 예, 기준으로 삼고 있구나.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중간에 점점이라는 걸 넣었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이제 이런 건 조금 전문적인 자료를 구하실 때 이제 사용하시는 건데요. 자, 뭐냐면 파일 타입이라고 그래가지고, 자, 영어로 파일 타입.
지금 하다 보면 이제 나오는데, 자, 문서를 좀 찾아야 될 때가 있어요. 지금은 그냥 홈페이지 상에, 인터넷 사이트 상에 나와 있는 내용을 검색하는 건데요. 저는 다운받을 문서가 필요해요. 문서가. 그래서 문서를 검색할 때 어떤 형식의 문서를 검색할 것인지 해주는 게 파일 타입이라는 겁니다. 근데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은 거의 없어요. 네, 없고요. 주로 피디에프로 올려놓습니다. 왜냐하면 피디에프는 읽기만 가능하지 편집은 가능하지 않잖아요. 편집까지 가능하면 내용을 변경시킬 수 있고 저작권 문제도 있고, 그래서 주로 피디에프 파일을 인터넷상에는 많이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디에프를 가장 많이 찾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파일 타입 하니까 피디에프가 자동으로 뜨는데, 이렇게 되면 계룡시청에 관련된 파일들, 어, 파일들을 찾아주는데 피디에프 파일들을 찾아준다는 뜻입니다. 코로나 백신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는 코로나 백신에 대한 데, 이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렇죠? 여러 가지 내, 내용들이. 네, 제가 코로나 백신하고 파일 타입 피디에프 이렇게 검색을 하면, 자, 여기 보시면 피디에프, 피디에프 이렇게 나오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피디에프. 요거는 피디에프 파일이 올려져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사이트 검색하는 거하고 또 다르죠. 피디에프 파일로, 파일로 검색하실 때, 예, 파일 타입 피디에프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문서로 어떤 내용을 보시고자 하실 때, 요거는 인쇄도 가능하죠. 예. 문서를 찾으실 때는 파일 타입으로 찾으시는 거다.